안녕하세요. 안젤라의 꽃사랑입니다. 저희 집에 특별한 꽃이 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입동이 며칠 전에 지났어요. 그리고 어, 오늘 새벽에는 첫눈이 살짝 내려서 일어나 보니까 여기저기 흔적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겨울로 가는 중인데 저희 집에 꽃이 폈는데 여러분 눈치채셨죠? 이 아이는 백합이에요. 백합은 원래 추식구근이어서 지금쯤 사서 이제 겨울을 월동을 이제 나서 어, 봄에 새싹이 나오고 오, 유월에 꽃을 대부분 피는데요. 그러니까 화분에 심든 이렇게 밖에다 심든 어, 심는 시기예요. 심는 시기에 이 아이는 꽃을 폈다는 거죠. 그래서 좀 제가 특별하다고 표현을 했는데요. 이 아이를 제가 구월에 이제 다른 구근을 어, 사려고 검색을 하다가 너무 가격이 이제 저렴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천오백 원에 두 개다 그러면 이 아이는 이천 원 정도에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백합을 또 워낙에 또 좋아하는 아이 그 꽃들이기 때문에 제가 한 다섯 종류를 좀 더 샀어요. 그래서 이제 쭉 심었죠. 고민을 좀 했었어요. 사실은. 어, 냉장고에 좀 넣어놨다가, 왜냐면 구월이면 좀 따뜻하잖아요. 그래서 넣어놨다가 이제 뭐 좀 더 십일월, 시월 말쯤에 심을까라고 생각을 했다가 그냥 심어야지 싶어서 심었는데 일주일 되니까 이렇게 싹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더니 이렇게 꽃까지 필 줄은 정말 제가 생각을 못했어요. 지금 다른 아이들은 이렇게 다 월동 준비를 이제 이미 마쳤거나 하는 아이들이에요. 아직도 광합성 작용을 좀 더 해서 뿌리로 양분을 더 주려고 이제 이렇게 버티고 있는 아이들이 있고요. 이미 다 대가 이렇게 말라가고 있는 아이들이 대부분에 있어요. 그런데 제가 샀던 아이들은 지금 이렇게 여기도 지금 꽃불 하나 물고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여기 이쪽 부분 아이들은 이제 앞에 큰 나무가 있어서 그 큰 나무 끝이 이제 그늘이 약간 여기를 그늘 드리워요. 그러다 보니까 햇빛 좀 덜 받아서 아직 꽃은 아직 피지는 못하고 꽃불로 있는데 날씨가 점점 추워지잖아요. 이제 이 아이들이 뭐 월동을 하는 아이들이라고는 하지만 과연 이 밖으로, 밖으로 이제 노출이 되어 있는 꽃불하고 이 줄기들이 어, 냉해를 입지 않고 꽃을 추위가 어느 정도 그 추위를 좀 견뎌줘서 꽃불을 필지 어, 제가 실험 아닌 또 실험을 하게 됐어요.
지금 여기 이렇게 쭉 보시면 제가 나뭇잎을 제가 다 덮어줬어요. 다른 이제 구근들도 좀 있고 그래서 제가 나뭇잎을 좀 보온으로 덮어줬는데요. 사실 얘네들 월동을 안 해서 여기서 한 해 두 해 놨던 애들이면 그냥 놔도 괜찮았을 거예요. 그런데 구월쯤에 심어서 이제 새뿌리가 막 활착을 하고, 어, 활발하게 이제 뿌리를, 어, 내리고 있는 중이고 자라는 중에 있기 때문에 냉해를 입을까봐 제가 그래서 이렇게 다 작업을 했어요. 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여기 조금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어, 이제 얘는 이미 줄기가 지금 이제 거의 말라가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 보면 자구가 이 줄기로부터 생겨서 밑에 뿌리를 내리고 얘는 완전히 이제 하나의 개체로 자라고 있더라고요. 이런 아이가 이 뒤에 여기도 하나 있죠. 여기 또 이쪽 뒤에 또 하나 있는데 한 세 개 정도가 있어요, 지금. 그렇게 자라고 있어서 아마 이렇게 노출이 밖으로 돼 있는 애들은 냉해를 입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흙으로 여기를 좀 돋아줄 거예요. 이렇게 돋아주고 좀 이제 비닐을 뭘 이렇게 좀 살짝, 아니면 이제 이런 나뭇잎을 더 도톰하게 덮어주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제 아까 그 꽃볼이 있었던 아이들, 이제 이쪽에 있는 아이들, 이 아이들은 이제 꽃이 제대로 필지는 제가 한번 이제 피게 되면 또 영상으로 한번 뵙도록 할게요. 사실은 제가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어, 이제 얘네들을 다 커팅을 해서, 특히 이 아이를 커팅을 해서 절화로 이제 화병에 꽂아 놓을까 하다가, 아, 지금 제가 그냥 놔뒀거든요. 사실은 여기 지금 꽃볼이 하나 있었는데 여기 져가지고 저렇게 떨어졌어요. 근데 건드려서 떨어졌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보니까 떨어져서 보니까 저 밑에 있더라고요. 저렇게. 어, 이제 꽃말이 이렇게 붉은색은요, 빨간색은 그 백합이 애정이라는 그 꽃말이 있어요. 그래서 빨간색, 뭐 노란색, 핑크색, 하얀색 그 꽃 그 색깔마다 꽃말이 달라요. 백합이 따로 가지고 있는데 이 빨간 그 백합 꽃이 폈는데 여러분 애정이래요. 제가 아, 마음이지만 여러분들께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 모두 제 마음을 표시를 해드리도록 해서 이 백합을 선물로 드리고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연인이 계시거나 아니면 이제 뭐 사랑하는 아내라던가 가까운 친구라던가 아, 마음을 표시할 때 이 빨간 백합, 십이월에 또 우리 그 사랑의 달이라고도 표현을 또 하잖아요. 크리스마스가 있고 이래서. 그래서 또 크리스마스 시즌에 이렇게 빨간 백합으로도 우리가 코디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장식을. 어, 우리가 이제 그 샵에서 만날 수 있는 제철이 아닌 아이들 다 이렇게 시간차를 두고 환경을 만들어줘서 이제 온실에서 키워서 상품화를 해서 어, 이제 상품성을 키워서 시판을 하시잖아요. 저는 생각지도 못하게 제가 심었다가 전혀 생각을 의도를 했던 바가 아닌데 이렇게 꽃, 꽃불까지 올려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눔을 하게 됐네요. 여러분 제 마음, 애정 어린 마음 잘 받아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도 눌러주시면 여러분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